안녕하세요, 테캠입니다. 지금 5시 30분 정도 됐거든요. 이제 출근하러 지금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오늘 출근하고 바로 퇴근박을 하기 위해서 출근 영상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온전한 1박 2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오후 2시에 퇴근을 하고 빨리 옷 갈아입고 해서 퇴근박 가는 거거든요. 제가 오늘은 7시간 정도 일을 할 거예요. 그럼 일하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고고! 여기가 저희 일터예요, 일터. 아직 많이 어둡다. 이렇게 야외도 있고요. 지금 여기는 저희 일터입니다. 이렇게 회원이 안 나왔을 때 오전에 레슨이 풀이다 보니까 밥 먹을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회원이 안 나왔을 때 이렇게 간식을 조금 조금씩 챙겨 먹어요. 오늘 첫 끼예요, 첫 끼예요 그러잖아요. 끼니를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간식 같은 거 이런 걸 챙겨 먹다 보니까 캠핑 가면 그렇게 배가 고파요. 왼발이 잡았으면 오른발로 이렇게 앞으로 밀어야지, 앞으로. 에이! 여러분, 드디어 제가 퇴근했어요. 드디어 내일 풀로 쉬고 캠핑 준비를 하러 가야 됩니다. 근 40분이에요, 40분. 지금 빨리 옷을 갈아입고 이제 가야 돼서 제가 오늘 좀 먼 거리 갈 거거든요. 오늘 캠핑은 진짜 약간 좀 미친 캠핑입니다. 제 머리처럼. <laughs> 한번 미쳐보도록 할게요. 아, 지난주보다는 좋겠지. 잘 할 수 있겠지. 그죠? 저 머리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나 이뻐지려고 눈썹도 했는데 새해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일단 옷 갈아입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뿅 하고 나타났습니다. 지금 옷하고는 지금 다 갈아입었고요. 벌써 1시간이 또 지났어요. 제가 맨날 영상이 밤에 도착하는데 이유가 있어. 그러니까 이것저것 캠핑용품 챙겨가지고 이제 또 빠트린 거 없나 한 번 더 보긴 했는데 햇반 까먹었다. 이번 캠핑을 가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 <laughs> 드디어 출발했습니다. 아, 4시야. 지금 제가 가야 될 곳이 춘천이에요. 춘천. 오래 걸리네. 한 3시간 걸리네요. 지금 여기서부터. 그럼 또 어두워지잖아. 없어. 제가 춘천에 가는 이유는 눈치채신 분들 계실까요? 여러분들 혹시 빙박이라고 아세요? 빙박? 아, 얼음 위에서 이제 자는 거예요. 근데 제가 작년에 그거를 해보려고 했는데 포기했잖아. <laughs> 다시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좀 혼자 가는 게 좀 걱정이긴 한데 저는 저를 믿습니다. 할 수 있다. 그리고 제가 빙박을 하면서 빙어 낚시를 하려고, 네, 한 번도 해본 적은 없거든요. 인터넷에 1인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뭐 미끼하고 낚싯대하고 이렇게 1인으로 파는 게 있더라고요. 세트로. 그래서 그걸 그냥 샀어요. 근데 중요한 건 얼음 뚫는 거는 너무 비싸가지고 안 샀어. 가가지고 혹시 하시는 분들 있거나 하시다 가신 분들 계시면 그 자리에 몰래 <laughs> 약간 좀 양스럽긴 한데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빙어를 잡아서 빙어 튀김, 빙어 그 도리뱅 뭐라 그러지? 그거 도리뱅뱅? 아닌데? 그 뭐라고 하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빙박을 하고 계신데 저도 저 틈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텐트를 가지고 오긴 했는데 귀찮아. 텐트 치는 게 너무 귀찮아. 그냥 뭐 테캠 스타일 아시잖아요. 그냥 바닥에 눕겠습니다. 저는 빨리 세팅을 해야 되는데 짐이 너무 많아. 이걸 어떻게 감당이 안 돼요. 이거 어떻게 옮기지? 아, 짐이 너무 많아. 아, 누가 한 명 같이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지금 이렇게 반원짜리가 있는데 깨지더라고 이렇게. 오! 제가 이거 돌리는 거 안 갖고 왔잖아요. 오늘 이렇게 꼼수 한번 부려봤습니다. 여기서 오늘 즐겁게 한번 놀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세팅부터. 이거는 헤븐 해먹이라고 이제 미국에서 직구한 해먹이 있는데 에어매트, 매트예요, 매트. 경량이긴 한데 영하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서 한번 들고 나와봤습니다. 네, 문제가 있어. 이거 에어펌프가 있으면 금방 하는데 나 바본가 봐. 여기다가 꽂고 여기 이렇게 돌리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여기 공기로 이렇게 주입하는 거예요. 자, 이러면 끄떡 없겠죠? 자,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지금? 제가 지난주에 이게 방켈 카고박스를 하나 해먹었잖아요. 좀 대체할 게 없을까 싶어서 집에 원래 여름에 사용하는 아이스박스를 물이나 뭐 이런 걸 밖에다 내놓으면 이제 얼까봐 그래서 아이스박스 대체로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도마도 있고 컵홀더. 오늘 먹을 음식 깔끔하죠? 이게 오늘 요긴하게 쓰일 거예요 오늘. 세팅은 얼추 끝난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좀 유명한 곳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낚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가 얼었어? 이거를 어떻게 깨야 될지 지금 다 방법이 있죠. 오! <laughs> 된다. 봐, 나 이렇게 난년이라니까. 어? 하면 돼. 완전 넓어졌어. 좋아. 와, 밤 되니까 진짜 추워진다. 아까까지는 안 추웠는데 와, 갑자기 엄청 추워지네. 그럼 뭐죠? 먹어야지. 빙어 못 먹더라도 오뎅탕은 먹어야지. 일어나는 것도 귀찮아. 와, 이 생각을 못했어. 추울 때는 뭐다? 한잔 하는 거다. 오뎅. 왜? 어?
유튜브 촬영하시죠?
에?
유튜브.
예. 아, 감사합니다.
본 거 같은데, 유튜브에서.
아, 진짜요?
예, 예. 그래가지고 아까 차 보고 알았는데.
아, 진짜요?
예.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예, 많이 잡으세요.
네. 따봉! 봤어요? 너무 감동이야. 안 그래도 너무 추웠는데. 와, 대박. 감사합니다. 너무 따셔요. 미리 넣고. 제가 콩나물 먹는 이유는 뭐다? 해독하고 마시고 해독하고 마시고 또 마시고 해독하고. 그러려고 콩나물을 많이 먹는다. 나의 간을 위해서. 오늘도 듬뿍 콩나물 들어갑니다. 어묵 스프가 있어요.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어떻게 하지?
없어요.
왜 물었는데? 왜 입질 왔는데? 또 먹튀어? 빙어는 못 먹을 것 같은데? <laughs> 피디님한테 죄송하지만 영상을 못 찍었어요. 처음 놓자마자 바로 두 마리 잡히고는 입질은 오는데 방법을 모르겠어요. 잡힌 건지 안 잡힌 건지 모르겠어. 이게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 그러죠? 저는 첫 끝발이 개끝발인 걸로 망한 것 같습니다. 와와와와. 아, 이거 어떻게 빼지? 얘들아 빼. 아! 지금 너무 재밌어. 나 미치겠어. 나 이제 네 마리. 아, 또 켰어. 지금 먹는 거 1도 생각 안 나요. 와, 미쳤어 미쳤어. 지금 이제 네 마리째인데 저 시작한 지 한 2시간 된 것 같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어. 어쩔 수 없다. 아, 조금만 조금만 참아라. 아, <laughs> 못 만지겠어. 먹태했어. 아, 술은 마셔야 되겠고 입은 열어야 되고 춥긴 춥고 진짜 씨. 아, 나 진짜 오늘 아무것도 못 먹는 거야 지금? 설마 설마 설마. 진짜? 진짜? 진짜라고? 와, 대박. <laughs> 어떻게 들어왔어? 범피디님 진짜 미안해요. 내가 진짜 뭐 살리고 싶은데 살릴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
따봉!
미치겠어. 일단 빙어는 나는 일단 빙어 튀김 뭐 이런 거 다 포기. 아, 이게 진짜 이거는 약간 승부욕 같아요. 이 손맛이 생겨버리니까 먹는 거 이거 뭐고 없어. 아, 무조건 하고 싶어 이거. 자꾸만 나. 5시간 동안 5마리 잡아도 재밌네요. 아, 흉열 지금 흉열. 아, 지금 온신의 힘을 다하고 있어. 이거를 순대예요 지금. 이거 순대를 잘라. 순대를 잘라서 꼬치에다 꽂아요. 테캠이 좋아하는 그릴 위에다가 순대를 여기다가 이렇게 구울 거예요. 보이나? 나 이게 끝인가벼. 분명 블로그에서 막 70마리 막 80마리 그러던데 <laughs> 나는 이게 끝인가벼. 너무 힘들다. 얘 아닌 것 같아. 오, 뭐야.
이게 아닌데. 그만하려고 그랬는데. 아, 이렇게 되면 그만을 못 하잖아. 내가 봤을 때 찌 필요 없다. 난 찌 스타일 아니야. 이거 그걸 이제 터득해가지고. 이건 뭐라 그래요 이거를? 나 용어를 몰라가지고. 아, 왔잖아. 와, 나 손으로 하는 여자 바로 느낀다니까 진짜. 아, 나 지금까지 이거를 몰랐네. 솔직히 테니스가 이제 손맛이라고 하거든요. 낚시처럼 손맛이 있어. 손감이라는 게 있는데, 근데 이걸 눈으로만 보고 하려니까 그걸 지금 6시간 만에 알았네. 봐봐! 왔잖아. 씨알 겁나 큰 거 왔어. 왔다! 우와! 몇 마리야? 무슨 일이고 이거? 예술이구만. 미안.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씨, 이거 어떡하냐. 아, 미안. 일단 손맛이 있어. 어디서. 아, 에이, 한 마리에 그냥 만족하면 된. 엄마! 나 아까는 만지지도 못했는데 이제 정했어. 없구나. 아, 고마워. 이제 잘 수 있을 것 같아. 아, 제발 잡히지 마라. 자고 싶어. 오늘 재밌게 놀 만큼 놀았고 이 정도면 <laughs> 저는 만족합니다. 제가 먹을 수 있는 양만큼. 근데 20마리 손에서 못 먹겠어. 근데 너무 재밌기도 한데 힘들기도 하고, 아, 이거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어 진짜. 어머. 오. 태어나서 썰매 처음 타봐요.
철수하겠습니다. 먹고 오는 쓰레기는 가지고 가요. 근데 지금 바로 갈 건 아니고 저기 포장마차 가서 국밥 한 그릇 하고 빙어 못 먹었으니까 빙어 먹고 갈게요. 배가 너무 고파요. 저기서는 잡히지도 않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빙어는 먹고 가야죠. 내가 잡아야 할 빙어들이 여기 다 있어. 어쩐지 안 잡히더라. 배가 너무 고파서 여기서 빙어 먹도록 할게요. 사장님, 저 새우동 하나랑 장터국밥 하나랑 빙어튀김 하나. <laughs> 다 먹어버릴 거야 진짜. 우와. 감사합니다. 손에 힘도 없어. 손에 힘도 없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내가 이 빙어 튀김 자체를 처음 먹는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씨알 큰 거. 씨알 큰 거. 이렇게 사 먹을 수 있는 데 있으니까 좋네. 너무 뜨거워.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많이 시키셨어?
어제부터 너무 추운데 떨어가지고 밥도 못 먹고.
아, 아.
<laughs>
돈 벌려면 건강해.
다 먹었어. 여기 국밥도 되게 맛있네요. 우동이야 뭐 나오는 거니까 어디든 다 맛있을 거고 국밥이 진짜 맛있다. 반 공기 남은 거는 말았어. 진짜 배고팠나 봐요. 튀김은 포장해서 갈게요. 그래도 빙어 잡으러 왔는데 빙어튀김 맛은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맛봤으니까 얘는 됐고. 아, 진짜 맛있다. 물에 빠진 고기 별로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육식주의다 보니까 <laughs> 고기 있으면 돼. 그죠? 고기는 뭐든 다 좋다. 물에 빠져도 좋고 구워도 좋고.
따봉! 따봉! 나 대단한 것 같아. 제가 먹고 논 쓰레기는 이렇게 챙겼는데 다 아쉽게도 제 차 뒤에 이렇게 쓰레기들이 너무 많아요. 다 담아볼게요. <laughs> 왜 또 이런 게 내 눈에 띄었을까? 가자, 집에. 잘 놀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전 진짜 갑니다. 안녕.